선생님 시작 눌렀습니다.
네, 바로 하면 되죠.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촬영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화면 보이면.
네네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자,
그래서 저 저희 오늘 숙제 검사 있어요.
응?
숙제 검사.
아, 조금 이따 갈게요. 지금 진도가 조금 급해가지고.
아, 네.
자, 우리 백사십일 페이지 기본 문제 구 다시 팔 번 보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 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근데 그 두 근이 모두 정수일 때라고 했습니다. 정수가 뭔지는 알죠?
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뭐 영, 일, 이 이런 것처럼 분수나 소수점이 아닌 거. 그럴 때 그 정, 근 두 개가 x값 두 개가 모두 정수라는 거예요. 그럴 때 정수 m의 값도 구하고 그 정수인 두 근도 구하세요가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그 두 근을 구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을 구하는 방법은 인수분해 아니면 근의 공식이잖아. 근데 여기서 지금 인수분해를 하기에는 m을 모르니까 인수분해를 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근의 공식 한번 가보겠습니다. x는 이렇게 가볼게요. 근데 가운데가 이엠이니까 짝수형 공식을 쓰라는 거죠. 근의 공식 한번 넣어서 불러줘 보세요. 어떻게 할까요?
일, M
M M M
분모에는 일분의 이렇게 될
아, 아 M
아니다.
거니까 오케이.
사라지고.
사라지고 m
M 풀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풀마 루트
M M 제곱
M 제곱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엠 제곱
마이너스 이 엠제곱
이 엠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x는 m 풀마 루트 얘네 둘이는 동류항이니까 계산이니까 마이너스 m제곱 오케이 이렇게 됐어요.
마이너스 M 제곱 플러스 이.
자, 근의 공식에 넣었더니 x의 값이 두 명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런데 이 두 근이 모두 정수가 되려면 루트가 없어야 되죠.
네.
루트가 없어야 정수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이라는 값이 뭐가 돼야 될까?
풀마 제곱수
제곱
제곱수가 돼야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제곱수가 돼야 될 거야. 제곱수를 뭐 쓰기가 힘드네. 뭐 제곱 아니 그냥 제곱수라고 한글로 적어볼게요.
M 제곱.
자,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만약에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이가 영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 얘가 영이 되면 그럼 풀마가 없어지잖아.
두 근이 모두가 안 돼.
풀마가 없어지잖아.
네.
그럼 m, x는 m 이렇게 되는데 걔가 중근이 되겠죠.
아, 네.
이해 갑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두 근이 모두 정수고 두 근을 구하세요라고 했을 때 걔가 중근이 된다라는 말도 되는 거예요?
된다는 거죠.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거 아니에요?
돼요.
걔가 중근이 된다는 말도 되는 거겠죠.
돼요.
그쵸?
선생님, 그리고 다른 있잖아요.
그런데 예. 음, 음.
이게 이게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는 m이 일이 필요하지 않아요?
m이 일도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이가 일일 수도 있겠죠.
아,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고.
어? 마이너스 이의 제곱수야?
마이너스 일이 될 수는 없죠. 자, 보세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일이 예를 들려면 너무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그게 뭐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제곱수가 된다라는 말보다 더 좀 수학적으로 고급진 말은 루트 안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얘가 허수가 아닌 우선은 실수가 되는 경우를 한번 찾아볼게요. 루트 안에가 양수가 되거나 영이 되면 실수고 음수가 되면 i가 되는 허수잖아. 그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됩니다. 우선은 허수는 아니어야 됩니다. 부터 출발해 볼게요. 마이너스를 하나씩 곱하면 자, 이렇게 될 거고 m제곱이 넘어가면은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근데 m이라는 값이 문제에서 m도 정수라 그랬잖아. 문제 한번 보세요. 정수 m의 값입니다. 분수가 아닙니다. 그럼 정수를 제곱을 했는데 걔가 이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 m이 일인 경우. 그럼 일 제곱하면 이보다 작으니까 m이 영인 경우.
마이너스
그쵸? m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도 되죠. 근데 m이 이가 돼버리면 이의 제곱은 사가 되니까 만족을 못하잖아. 그럼 우선은 m 값은 요 세 종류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우리가. 이해 갔어요? m이 정수였기 때문에. 그러면 m이 만약에 일이었다면 그때의 x값이란 이렇게 x의 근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만약에 일이었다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일 풀마 여기에 일이 들어갔다면 루트 일 이렇게 될 거잖아. 그럼 일 풀마 일이니까 결국은 무슨 말이에요? 일 플러스 일도 되고 일 마이너스 일도 돼서 이라는 값도 되고 영이라는 값도 되고 m이 일일 때, 그러니까 답을 적을 때 m이 일이라면 x는 이 또는 x는 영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 만약에 m이 영이라면 그럼 여기에 영 들어가고 여기 영 들어가면 x값은 뭐가 돼요?
영.
루, 풀마 루트 이가 되잖아.
네.
근데 얘는 정수가 아니죠. x의 값이 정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m이 마이너스 일이라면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플러스 일일 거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일 풀마 일 돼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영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라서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요. 그러면 얘는 x가 영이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답을 써주셔야 되겠네. 자, 얘는 뭐냐면 이 차 방정식의 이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는 경우는 이제 우리가 잘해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이제는 그 두 개의 근이 있기는 한데 그게 모두 정수일 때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거냐 이렇게 물어볼 거고, 좀 있으면 이 두 개의 근이 있는데 두 개가 다 음수면, 두 개가 양수면 이렇게 숫자에 대해서 깊이 있게 들어간다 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한 거는 정수일 때라는 조건이었습니다. 구 다시 십사 번을 나중에 과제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오늘의 핵심 파트는 백사십삼 페이지의 기본 문제 구 다시 구 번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고요. 우리가 다음에 테스트 칠 일이 있으면 반드시 이렇게 세팅된 모양으로 시험을 치게 될 겁니다. 별표 세 개 하시고요. 구 다시 구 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학교 시험 필수 문제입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 하는 것보다 열 배는 더 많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시험이. 자, 자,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차 방정식은 당연히 두 개의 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두 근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그럴 때 m값의 범위를 구하라는데 조건을 한번 볼까요? 일 번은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플러스인 숫자가 나오는, 둘 다가 양수인 경우 이런 조건이고요. 이 번 그 다음 문제는 두 개의 근이 있는데 두 근이 모두 음수라면 음수일 경우 이 말인 거고요. 세 번째는 두 근이 있는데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이라면 이렇게 세 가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근 두 개가. 문제 뜻은 이해갔죠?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이 차 방정식의 근 하나를 알파, 하나를 베타라고 한다고 칠게요. 그러면 그 알파와 베타가 둘 다 양수란다, 양수가 된다라는 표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아, 이 이 차 방정식은 둘 다 양수니까 얘가 서로 다른 모양인지 같은 모양인지를 알 수가 없죠. 우리가 이 차 방정식에서 이 차식의 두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면은 영보다 크다라는 판별식의 결과가 나올 거고, 중근을 갖게 되면은 같다라는 게 나오잖아. 근데 둘 다 양수입니다라는 말을 통해서는 서로 다른지 같은지는 모르지만 두 개 다가 실근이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실근일 조건을 풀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알파가 양수고 베타가 양수라면 두 개를 더한 거. 양수랑 양수랑 더한 거는 부호가 뭐겠어요?
영.
양수겠죠? 이 조건을 써야 되고요. 세 번째는 양수랑 양수랑을 곱하게 되면은 부호가 양수겠죠.
영.
그래서 이 세 개를 구해서 공통 범위를 구해줘야 됩니다. 학교 시험 내기 너무 예쁘죠, 문제가. 자, 그래.
네?
<laughs> 문제가 예쁘잖아.
아, 너무 예뻐요.
너무 멋지잖아. 요거 한 개씩 안 쓸 때마다 이 점씩 감점이거든요.
아, 예.
자, 이 조건을 먼저 정리를 해줘야 돼요.
와, 머리 아프다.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그냥 알파 베타라고 해서 합한 거 곱한 거 찾는 거 정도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사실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은 그 두 개의 알파 베타가 모두 정수야, 아니면 모두 양수야, 뭐 음수야, 이런 조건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어디까지 깊이 들어갈 수 있냐 이 말인 거죠. 자, 판별식부터 하겠습니다. 이 식을 가지고 앞에 이를 묶어놨으니까 간편 판별식을 쓰라는 거죠. 자, 간편 판별식도요, 선택 조건이 아니다. 반드시 간단하게 써야 돼요. 안 그러면 식이 너무 복잡해요. B 다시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는 일이고 c가 얘니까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풀 거예요. 판별식을. 자, 정리해 볼게요. m제곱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 플러스 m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자, 이쪽으로 갖고 올게요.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인수분해 엠엠 일, 이 마이너스 플러스 인수분해 한 다음에 자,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자, 선생님이 전번에 이 차 부등식 답 쓰는 거 가르쳐줬죠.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는데 근 하나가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이인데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잖아. 그럼 답을 쓸 때 우리 이거 어떻게 써야 돼요? 이 차 부등식 답 쓸 때. 어, 기억 안 나요. 전번에 앞에 여러분들이 이 차 부등식을, 이 차 부등식 우리 책 뒤에 나오는데 이걸 중삼 때 배우고 오는데요. 그때 잘 몰라가지고 쌤이 한 번 더 설명을 했었는데, 자, 보세요. 이거를 이 차 함수처럼 생각해 보세요. m 플러스 일, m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처럼 생각하면 이 차 방정식에서 근이 하나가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가 이고 최고차항이 양수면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 이건 알죠? 자, 그랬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은 이 그래프가 영이 되는 게 x축인데 이거보다 위쪽에 그래프가 가 있는 거, 여기를 말하는 거죠. 여기와 여기.
이 범위를 말해주세요 라는 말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과 이보다 큰 쪽이에요가 답이란 말이에요. 이거의 답, 이 부등식의 답. 근데 매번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얘가 크거나 같다가 되면 크다나 같다는 뭐 붙이면 되니까 크다가 되면 X축 위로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을 적을 때 큰 숫자보다 크고 작은 숫자보다 작은 범위예요 라고 대답을 하면 된다고. 그래서 하나는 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면 m이 둘 중에 이가 더 큰 숫자잖아. 이보다 크거나 같고 m이 작은 숫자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게 이 차 부등식의 답을 쓰는 방식이라고. 그쵸? 자, 그래서 m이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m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요. 지금 보세요. 우리 책에서 바로 그렇게 답을 쓰잖아. 우리가 이 차 부등식 저 뒤에 나오는데 그럼 이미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이 진도가 나오는 거잖아. 이게 중삼 때 배우는 거거든요. 근데 왜 너 이 차 부등식 답을 못 쓰지? 중삼 과정에서 이 차 부등식에 대한 내용을 안 배웠나?
이 차 부등식이 아니라 이 차 방정식 나오는
어, 방정식만 나오는데 부등식 관련해서는 설명이 연결이 안 됐었나? 그러니까 이 차 부등식을 못하네.
음, 그래?
지금 답을 못 쓰네. 지금 뭐 또 쌤하고 다시 이 차 부등식 할 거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하고 갈게요. 지금 책에서도 바로 내용이 나와버리잖아.
어, 네.
자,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값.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의 답을 불러주세요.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이 엠을 이, 이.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그냥 그냥 n 마이너스 일.
그쵸?
네.
얘가 두 근의 합이 양수근과 양수근을 더했으니까 영보다 클 거예요.
네.
이거 풀 때 마이너스 이 전개하지 말고 그냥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리세요. 그럼 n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고 부등호가 바뀌죠.
n 마이너스 일. 네.
마이너스로 나눠줬으니까. 따라서 m이 일보다 작아요 라는 두 번째 답이 나와요. 이게 첫 번째 답이고.
네.
자, 세 번째는 두 근의 곱을 여기서 찾으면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이 되잖아. 그 양수근과 양수근을 곱했으니까 영보다 커요. 그럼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니까 m이 삼보다 작아요가 나왔어요. 자, 그런 다음에 최종 답은 이 답과 이 답과 이 답의 공통 범위입니다. 그럼 수직선을 그려야 되죠. 일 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게 높이를 같게 해야 되죠. 한 번호에서 나온 답이니까. 두 번째는 일보다 작고, 그러면 등호가 없으니까 여기 색깔을 비우고요. 일보다 높이를 자, 다르게 해서 작고, 세 번째는 삼보다 작답니다. 등호 없고 삼, 또 높이를 다르게 해서 삼보다 작다예요. 그러면 세 개의 공통 범위이기 때문에 저기 그림에서 줄이 세 개가 겹치는 부분만 답을 적어야 되죠. 그러면 한 줄, 두 줄, 세 줄 겹치는 게 여기까지잖아.
네.
그러면 여기만 세 개의 공통 범위죠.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다 풀어놓고 최종 답은 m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최종 답이 되겠죠. 요렇게. 이거 해봤자 오 점 정도밖에 안 줘요.
저희가 본 건 일 점 오 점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너가 오늘 푼 거는 다 진짜 일 점짜리들 문제, 일 점 몇 점, 일 점 팔 점, 일 점 오 점 이렇게 나왔던 문제들만 모았던 거예요.
와. 이건 조금 어려운 거네요. 한 다섯 배.
응, 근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지.
음.
점수가 높은 게 어려워서만 높은 것도 아니고 너무 중요해서 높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 세팅들을 자기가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
다 알고 있어야 돼.
그치? 근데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사실. 근이 두 개가 양수근이면 어, 합해도 양수겠네, 곱해도 양수겠네. 양수라는 거는 실수를 말하는 거니까 어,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게 같다라는 말이 없음, 그런 구분이 없으니까 같다를 붙여줘야 된단 말이야. 이해 갔죠? 자, 그러면 책 보지 마시고요. 우리가 요거 세팅을 한번 잡아봤어. 그럼 이번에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음수라면 이라는 문제를 풀려고 해.
네.
그럼 내가 세팅부터 잡아야 되잖아. 계산은 좀 이따 하면 되고.
D가
일 번 D가 영보다 작답니까?
영보다 작다. 작다.
작거나 같답니까?
작다. 작다.
작다.
음수라는 거는 실수잖아. 음수, 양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예.
근데 두 근이 모두 음수라고 했을 때 그 두 근이 모양이 같다고 했어요? 서로 다르다고 했어요? 말이 없잖아.
네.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잖아.
다를 수도 있고.
아, 같을 수 있...
그러면 같다의 등호를 붙어야지. 이 등호는 중근이 나올 수도 있어.
아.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었기 때문에.
맞죠?
그러면 두 번째 세팅은 뭐라고 잡을까요?
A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작다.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작다.
작다.
왜? 음수랑 음수랑 더했는데 작거나 같다면 영이 나올 수도 있다는 말인데 말이 안 되잖아.
음수. 말이 안 돼.
네.
음수와 음수를 더한 거는 음수야 이 말인 거고. 세 번째는
알파 베타는 영보다 크다.
알파 베타는 영보다 작다.
영보다 크다.
크다.
음수 음수 곱하면 양수 나와야 되잖아.
왜냐면 아, 양수니까.
아,
그러니까 문제가 너무 멋있잖아. 소름 끼치지 않아?
너무 어려워요.
너무 멋있잖아. 자, 이 세 가지를 구해서 공통 범위를 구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한 문제에 만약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 그럼 판별식을 안 풀어봐도 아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할 때 답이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아까 이거 똑같이 인수분해 나올 거거든요. 엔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일 판별식 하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이 차 부등식을 했는데 작다의 버전이 되면 답을 쓸 때 m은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 작은 것과 큰 거 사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요렇게 답이 나옵니다.
어차피 작거나 같다는 가운데다가 m을 쓰고 큰 것과 작은 것 사이 이렇게 하면 되고, 크거나 같다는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왜냐면 아까 그림에서 크다 하면 요 부분을 말하는 거고 작다라고 하면 요 부분을 말하는 거잖아. x축 밑에 있는 거. 그래서 사이값 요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알파 플러스 베타 아까 얘입니다. 우리가 저식에서 똑같이 나온 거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에 엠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엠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영보다 커야 해요. 따라서 m이 일보다 커야 합니다. 가 나와요. 알파 베타 아까 우리가 구했더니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인데 얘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아까하고 답이 똑같잖아. 그래서 얘는 m이 마이너스, 아니, m이 삼보다 요거죠. 똑같은 답이죠. m이 삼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적어 놓는다고 점수를 주는 게 아니죠. 이 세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해야 되잖아. 자, 수직선 마이너스 일에 등호 붙어 있으니까 요렇게 이. 자, 그 다음에 m이 일보다 크답니다. 그럼 일보다 등호 없으니까 높이 다르게.
크다.
그 다음에 삼보다 작답니다. 삼보다 더 높이 다르게 작다. 세 줄이 공통으로 겹치는 부분
일보다 크고
여기잖아. 따라서 m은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이게 답이죠. 와, 머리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쵸?
아파지고 있는데요.
<laughs> 아파지고 있나? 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 한번 가볼게요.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 이거는 시험에 잘 안 나와요. 왜 그런지 한번 느껴보세요. 얘랑 얘랑이 시험이 열 번 나오면 얘는 한 두 번도 안 나와요. 왜? 똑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너무 어려워서.
자, 보세요. 근이 알파가 있고 베타가 있는데 서로 다르대요. 그러면 당연히 자, 여기가 영이 있으면 서로 다른 부니까 하나는 양수 쪽에 있고 하나는 음수 쪽에 있고 뭐 이런 그림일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일 번. 아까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두 가지 경우를 다 생각했는데 얘는 무조건 서로 다른 거잖아.
네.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만 되겠죠.
네.
근데 그것도 서로 다르다라는 말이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판별식을 굳이 안 해도 돼요. 서로 다르다 이렇게 확정을 지었단 말이야.
네.
그 굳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는 조건이야를 말 안 해도 항상 성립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까 또 뭐 했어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런 걸 했잖아. 그러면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둘이가 부호가 다르다는 거잖아. 그럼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는 걸까?
그걸 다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영보다 클 수도 있고 영보다 작을 수도 있죠. 우리가 알 수가 없죠.
네. 네.
숫자의 모양을 모르는 이상은. 그러니까 얘도 패스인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네.
일 번은 너무 당연해서 안 하는 거고 이 번은 몰라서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알파 베타는 서로 다른 부호래. 그럼 곱하면 뭐가 나와야 돼요?
영보다 작아요.
영보다 작다. 쓸 수 있는 게 얘 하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아까 알파 베타 값이 어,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밖에 못해요.
아, 그럼 답이 바로 나오나요?
그래서 m이 삼보다 크다. 이거 하나밖에 쓸 수 없는 보기예요. 그래서 답이 얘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진짜네요?
그러니까 판별식도 안 하고 알파 플러스 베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내는 사람 입장에서 우리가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 이거는 시험을 내기가 좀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시험을 안 내는 거예요.
너무 쉽다. 빵점 방지.
당연히 얘네 둘이 중에서 시험이 나오는 거겠죠? 자, 요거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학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된다는 거, 세팅 잡는 거를 예쁘게 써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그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구 다시 십오.
밑에 거는 과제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는 한 가지 남았습니다. 유형이 구 다시 십 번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연습장에 좀 같이 쓸게요.
예.
설명만 들어가지고는 못 따라올 거예요.
이게 그 이차 방정식 삼각형 방금 마지막이잖아요.
어, 이거 마지막 단계잖아.
이게 꽃이에요.
엄청, 어, 꽃 중에 꽃인데요. 자, 좀 어려워요. 자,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A값 또는 뭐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이렇게 씁니다. 자, 일 번. 어, 근데 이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에요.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양의 실근이 음의 실근의 절대값보다, 아따, 우리 아는 단어 다 나온다, 그죠?
맞아요.
절대값보다 크다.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 A를 구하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가볼까요? 이 방정식에는 X값이 두 개가 존재를 한대요. 당연히 이 차 방정식이니까. 근데 그거 둘이 부호가 달라야 된대요. 그럼 여기서 우리 좀 전에 배웠죠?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라고 하면 뭐만 할 수 있다?
마이
알파 곱하기 베타가 영보다 작다밖에 못한다.
영보다 작다.
이해 갔어요? 부호가 다르다라는 것만 가지고는 합을 냈을 때 뭐가 나오는지 뭐 이런 걸 말할 수가 없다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얘를 찾았어요. 판별식 굳이 안 해도 되죠. 생략해도 되죠. 무조건 서로 다르다는 거니까. 요까지 했어요. 그런데 그 두 명 중에 하나는 양수근이고 하나는 음수근인데 양수 쪽의 근이 음수 쪽의 근의 절대값보다 크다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양수의 숫자가 음수 숫자의 절대값보다 큰 경우 숫자로 예를 들어볼 사람. 양수 숫자는 뭐면 되고요.
아, 저요.
음수 숫자는 뭐면 돼요. 이렇게.
이랑 이랑 마이너스 일.
뭐랑 뭐랑?
이랑 마이너스 일.
이랑 마이너스
일.
일.
일이랑. 그러면 이는 절대값 하면 이고요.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일이니까 양수 쪽이 더 큰 거죠. 이해 갔어요? 이 말을 뭐 때문에 준 걸까?
아, 그 합, 합 때문에.
그렇지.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면 영보다 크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알파를 내가 양수근이라고 잡을게.
영보다 커요.
이렇게 잡아줘야 되겠죠. 두 개 중에서 알파가 양수근이야. 그러니까 합하면 영보다 커. 왜? 얘가 절대값이 더 크니까. 오, 이걸 주려고 했던 거예요. 이 문장 하나에 식이 두 개가 숨어 있었던 거죠. 우리는 다 찾아냈습니다. 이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이 식에서 알파 베타 값 불러주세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음수.